샬롬, 좋은 아침입니다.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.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관이라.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를 올려둔다면 보기에 참 좋겠지요. 경우에 합당한 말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. 어렵고 곤란한 상황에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면 그 위기를 잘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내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부정적인 말, 불평하고 짜증을 낸다면 상황이 더 악화가 되겠지요. 듣는 사람도 화가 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대화를 하게 되는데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관이라. 아멘.